예전 짝사랑남과 우연히 만났습니다. 제가 예전에 첫눈에 반해서 꽃다발 주면서 번호 달라고 했다가 이틀 뒤에 거절, 거절당했던 그 짱남.
오.
제가 너무 성급하게 튀는 게 부담스러웠는지 자기는 연애할 마음이 없다면서 친구로 남자고 했거든요. 친구는 무슨 친구, 당연히 친구로 남지도 못했고 얼마 안 가서 같은 과 동기랑 과 씨씨가 됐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정이 훅 떨어졌습니다.
정뚝돌.
<laughs> 나한테 한 말은 정말 핑계였구나 싶어서 아예 연락을 끊었죠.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근데 최근에 길을 걷다가 만났다고요. 아유, 내가 좋아하는 얼굴이라 한눈에 알아보고 반가워서 일단 인사는 했는데 그 이후로 카톡이 계속 와요. 시간 될 때 밥 먹자, 언제 쉬냐, 금요일에 뭐 하냐, 뭐 이런 식으로요. 몇 년 전에 어떻게든 친해보겠다고, 아, 친해져 보겠다고 마시지도 않는 술 마시자, 밥 먹자 이렇게 허구한 날 얘한테 카톡 보내던 제 모습이 떠올라서 슬프고 찝찝해요.
아, 아이고,
얘가 저랑 잘해보려고 하는 걸까요?
아이고.
갑자기? 아니면 얘도 그냥 반갑고 뭐 그래서 진짜 밥 먹고 싶어서 이러는 걸까요? 대체 뭔 생각일까요? 대체 뭔 생각일까요? 자, 연애의참견 나왔네요. 오랜만에 가봅시다.
가봅시다. <laughs> 이런 거 너무 재밌어.
자, 자, 제 생각은 꽈치씨가 됐다는 그 동기랑은 이미 헤어진 상태겠죠?
네. 네.
그렇겠죠? 그걸 전제로 봤을 때
네.
이 사람이랑 손절하세요. 예, 이게 딱 봐도, 정말 딱 봐도, 그리고 이게 한 번, 한두 번 그냥 한 번 이렇게 오는 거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시간 될 때마다 뭐, 아, 그 이후로 계속 카톡이 온다고 밥 먹자? 언제 쉬냐? 금요일에 뭐, 이거는 그냥 뭐 전에 뭐 이게 미안해서 그래, 뭐 내가 뭐 사과의 의미로, 이거 절대 아닙니다. 모르시겠어요? 자신도 좀 느끼시지 않나요? 흑막이 보이잖아요. 흑막이. 이런 나쁜 놈 손절해 버리세요.
<laughs> 저는 의견이 조금 다르긴 한데 이분 근본적으로 이게 마음에 걸렸으면, 걸리지도 않았으면 우리한테 보내지도 않았다고.
예. 예. 음. 음. 그게 뭔 소리예요?
자기가 어느 정도 걸리는 게 있으니까 우리한테 보낸 거야. 이게 나한테 어느 정도 고민거리니까 우리한테 사연을 보낸 거고, 자기도 어느 정도의 일말의 그런 감정에 있으니까 이게 자기도 의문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치? 당연하지.
그치?
어.
그러니까 자기도 어느 정도의 그 살짝 열려있는 그 희망 같은 거를 품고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그치만 과거에 내가 이런 거를 했으니까 현타가 옴과 동시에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나는 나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으냐? 나는 일단 놀아드려. 놀아드리고 애 해달라는 거 뭐 적당하게 해주고, 아니다? 그럼 뭐 말아.
난 이럴 것 같아. 내가 궁금하면 난 만날 것 같고, 근데 근데 뭐 한 번 만나 그럼 아니다 싶으면 그냥 아닐 것 같아.
아. 근데 예, 예전에 이미 좋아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네.
글은 정, 뚝, 정이 뚝 떨어졌다고 써놨지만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는 거 보면 아직은 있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치.
그러다가 마음이 가면 어떡해요? 그럼 만나는 거야?
뭘 어떻게 만나든가.
내가 남자의, 이 남자의 입장을 그대로 내가 얘기해줘요?
어. 어.
약간 신들린 것처럼 할 수 있거든요. 자, 봐봐. 내가 이렇게 내, 제가 그 남자예요. 갑자기 어떤 여성분이 날 좋아한대.
음.
나는 아직 그 여성분이랑 잘 될 생각이 없어.
음.
어, 나는 뭐 그 여성분이 내 스타일도 아니고 일단은 근데 뭐 날 좋아해 준대.
그래서 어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는 아직 연애할 마음이 없어.
그 남자 입장인 거지.
어, 어, 없어 미안해 했는데 어 과에 괜찮은 애가 있네.
어. 아.
난 연애할 마음이 없다고 했지만 일단은 얘랑, 얘랑 뭐 잘 맞았겠지? 사귀었어.
음, 음.
근데 지나가다가 어 여자를 그 나를 좋아해줬던 여자를 봤네. 근데 어 얼굴도 갑자기 괜찮아 보이는 것 같고 생각해보니까 얘가 옛날에 나 좋아했잖아. 어 이러면은 이제는 만날 볼만 하겠는데?
이 감정이에요 지금. 나쁜 놈이라고요. 그냥 옛날에 그 감정이 잠깐 살아나고 얘가 날 좋아했다는 전제를 지금 밑에 베이스로 깔고 그래서 당신을 쉽게 보는 거라고요.
아. 그쵸. 맞아, 맞아.
정신 차리세요.
맞아. 이거 다 팩트예요. 당신 쉽게 보는 거 맞고, 당신 어떻게 조금 쉽게 넘어올 것 같아서 살짝 막 꼬시는 것도 맞긴 한데, 이 여자 있잖아요.
네.
이 우리 몬베베 있잖아요.
네. 네.
이분 우리 말 안 들어. 근데 사랑이라는 거는 내 마음대로 하거든.
어, 내가 봤을 때도 그래. 내가 봤을 때도 그래. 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아마.
내 마음대로 하거든.
어.
그래서 나쁜 거를 알고 있지만 이게 끌려서 어쩔 수가 없거든. 그냥 마음대로 해보세요.
응.
마음대로 해보다가 아 아니다 싶으면 그냥 퇴퇴퇴퇴.
자, 그것이 무진장 알고 싶다님, 이거 방송하고 어떻게 되는지 후기 남겨주세요.
어, 그 좀 실시간적으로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다 이런 거 예, 있잖아요.
네. 꾸미지 말고. 어, 꾸미지 말고. 네.
남자친구 그, 그러니까 아 남자친구 되, 되면 아니, 되면을 하, <laughs> 왜 이렇게 흥분했어?
남자친구, 왜 말 조심하세요. <laughs> 어.
남자친구가 되면 근데 안심시켜 줄지도 좀 의문이긴 해요.
에이, 글렀어, 글렀어. 어.
아 재밌었다.
일단 아, 자기 알아서 할 거야. 우리가 어떻게 말하든 자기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그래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하겠죠.
어.
자.